머슴집 아들. 전남 해남에서 머슴집 아들로 태어난 아이가 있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몸이 허약하여 홍역을 심하게 앓자 그의 어머니는 얘가 제대로 사람 구실이나 할 수 있을까 걱정할 정도였습니다. 가난한 가정 형편 때문에 초등학교를 졸업했지만 중학교에 가지 못하고 머슴인 아버지를 따라 나무를 하고 풀을 베는 일로 가난한 살림을 도와야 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갈수록 그는 너무나도 학교에 가고 싶었습니다. 소년은 어릴 때부터 엄마와 같이 다니던 교회에 가서 학교에 가게 해달라고 며칠 기도하다가 하나님께 편지 한 장을 썼습니다. 하나님, 저는 공부를 하고 싶습니다. 굶어도 좋고 머슴살이를 해도 좋습니다. 제게 공부할 길을 열어주세요. 그 길만 열린다면 제 생애를 바칠 테니 부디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소년은 공부에 대한 자신의 열망과 가난한 집안 형편을 편지에 적었습니다. 그리곤 편지 봉투 앞면엔 하나님 전 상서라고 쓰고 뒷면엔 자기 이름을 써서 우체통에 넣었습니다. 소년이 쓴 이 편지를 발견한 집배원은 어디다 편지를 배달해야 할지 알 수 없어 고민하던 끝에 하나님 전상서라고 했으니 교회에 갖다 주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해남읍에 있는 한 교회 목사님께 편지를 전해주었습니다. 당시 그 교회 목사님은 농촌 계몽운동에 앞장선 분이었는데 소년의 편지를 읽고 큰 감동을 받고선 그를 불러 교회에서 운영하는 보육원에 살게 하고 과수원 일을 돕게 하면서 중학교에 보내주었습니다. 소년은 열심히 공부해서 전남대 의대에 합격했습니다. 그러나 아프리카에서 병든 흑인들을 무료로 치료해준 슈바이처 박사와 같은 좋은 의사가 되려면 슈바이처 박사처럼 먼저 신학을 공부하겠다는 생각으로 한국신학대학에 진학합니다. 신학교를 졸업한 후에는 고향에서 목회를 하다가 스위스 바젤 대학교로 유학을 가게 되었고 박사학위를 받고 돌아와서는 모교인 한신대의 교수가 됩니다. 그 소년이 나중에 한신대학교 제삼 대 총장까지 역임한 오영석 전 총장입니다. 간절함을 포기하지 않는 한 언젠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